안녕하세요. 행운주식TV 박도사입니다. 요즘 참 지수가 좋아서 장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들 아주 행복한 주식을 하고 있을 거란 생각이 좀 듭니다. 정말로 코스피가 제 생각에는 3000포인트 갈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실제로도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뭐 코스닥도 1000포인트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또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간에 뭐 미 대선 이후에 그리고 코로나 국면임에도 불구하고 지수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지금 이런 시장에서도 내 계좌가 파란불이고 내가 아직까지도 주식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공부를 더 하셔서 주식장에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동영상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림 그리는 방법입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세력들은요 항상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식의 주가를 처음부터 매집할 때부터, 매집하기 아니 전부터 얼마부터 매집을 해서 얼마까지 얼마의 양을 매집하고 얼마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그런 매집된 계산이 다 되어 있습니다. 기간을요, 짧게는 3개월, 길게는 1년까지도 세력들은 매집을 해서 올려 먹는 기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수익을 내는 기간이 걸리기도 해요. 그런데 그런 그림을 그리는 과정들을요, 우리는요 세력이 매집하고 수익을 내는 과정을 그림으로 생각을 하고 우리도 같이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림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제 차트를 보고 설명을 하나 드리자면 바로 셀트리온 제약인데, 물론 뭐 여기 앞전에서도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최근에 벌어진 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가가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셀트리온이 급등을 하고 나서 계속 여기에 바운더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계속 바운더리를 만들어 놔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박스권 매매를 계속 만들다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 장대 양봉이 나온 이날입니다. 16%의 고가와 15%의 종가가 만들어진 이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중요한 건요, 새롭게 세력이 진입을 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 물량도 있었겠지만 충분히 새롭게 올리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장대 양봉이 발견한 이 시점에서, 자, 차트를 이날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바로 18일쯤으로 돌려보면 거래량 터진 봉부터 15분봉 매물대를 보시면 바로 세력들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새롭게 매물대를 형성하고 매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속 흔들면서 물량을 확보한 거예요. 계속 흔들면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요전에 물렸던 개미들, 단타 쳤던 개미들한테 수익을 주면서 물량을 확보하고 2, 3일 쉬었다가 다시 다시 한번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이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이 나왔을 때, 그리고 다시 지지하는 모습 보이시죠? 그때 바로 매수를 하면 바로 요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적이진 않지만 그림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세력들이 다시 올리는 패턴인 이 V자 패턴의 반등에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박스권이었는데 갑자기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면 그 후에 일정 기간 횡보를 할 겁니다. 2, 3일 정도. 그 후에 바로 어느 정도 매물대 선을 다시 돌파하거나 지지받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때부터 분할로 잡아가면 이 종목은 살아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세력들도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계획을 그림으로 생각을 해보고 어느 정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매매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비케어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자, 바닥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아주 좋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거래량이 나왔죠. 분명히 이 종목은요, 이날 엄청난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횡보했던 이런 기간들의 사람들에게 본전을 지어줬을 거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끝났다면 아마 26일과 같은 결과가 안 나왔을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은 현재 만약에 매수해야 한다면 현재가 정도의 10,000원 부분에서 9,700원까지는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는 잡아볼만 하나, 이 부분이 지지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 이 밑으로는 손절을 쳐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분명 이 상단이 엄청난 매물대입니다. 이 11,000원 매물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 봐야 되지만, 돈이 많이 들어왔다는 건, 입금이 많이 됐다는 건 단기간에 상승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며칠을 두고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이게 여기서 상승이 나와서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상승 후 눌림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상승 후 눌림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더 큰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해 두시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게 분명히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 후에 조정 상승이 있고요. 상승, 조정, 다시 상승이 있습니다. 이 조정 상승 때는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갈 거야, 아니야 눌렸다 갈 거야, 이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바로 가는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충분히 눌렸다가 안정권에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충분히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설명드립니다. 이 그림 기법은요, 이 그림 매매 기법은 충분히 직장인들이 하실 수 있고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은 UNI입니다. UNI는요, 자, 보시면 어느 정도 일정 기간 횡보를 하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요, 추세가 하방입니다. 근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추세를 트는 거래량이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언제냐면 상한가는 가지 못했지만 11월 24일자에 아주 좋은 거래량이 나와주었어요. 그러면 자, 우리는 이 종목을요, 자, 11월 24일 관종에 놓고 자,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상한가 매집 엄청 많이 했네. 그러면 바로 여기가 바운더리 하락 저점이었던 거죠. 보이시죠? 매물대의 하락 딱 마지막 포인트인 이 4670원을 기점으로 상승했습니다. 지지를 받았다는 거죠. 우리는요, 항상 매물대 포인트 하락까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거래량이 터진 날 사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터지고 이틀 정도 조정을 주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빠지는 걸 보고 우리가 이 종목이 내가 원하는 매물대선 하단을 지지하고 상승하는 걸 보여준다면 장중이나 종가 매수를 하셔서 분할로 대응하시되 여길 다시 깬다면 손절하십시오. 그러면 2, 3% 손절일 거예요. 근데 먹는 건 항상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20, 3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요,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이날 27%라는 갭이 떠서. 상한가 먹지 말고 한 20, 30%대 전지시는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대응하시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TNR 바이오팹입니다. 자, 이 종목도요, 바닥권에서 박스를, 이 박스권에서 분명히 바운더리가 존재했습니다. 이 박스권에 있는 존재함에 있었지만 눌림 상승, 눌림 상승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때입니다. 자, 이때 상한가를 만드는 상승과 그 다음에 상한가에서 해먹은 거래량이 나오고 그 다음 조정 거래량이 나왔을 때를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매수가는요. 자, 첫 상승 나오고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자, 세력들은요, 여기가 아니라 여길 지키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상승이 나왔다는 건 이때 종가 베팅을 해도 되고요. 이때 이걸 지지받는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이 가격대에 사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분할 대응하시고 밑으로 떨어지면 지지받지 않으면 종가로 손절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보시면 이 종목을 만약에 그때 이렇게 매수했다면, 그림 기법으로 매수했다면 27일날 무려 10%가 올랐습니다. 자, 이런 방법의 매매법은 제가 그동안 항상 말씀드렸던 시총 대비, 그러니까 유통 물량 대비 거래량이 얼마나 터졌냐, 그리고 현재 주가가 어느 정도 상태고 추세가 어떠냐 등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 요소들을 다 부합한 종목이 바로 이 장대 양봉이 출현을 하고, 이 장대 양봉이 엄청난 장대 양봉이 출현을 하고 2, 3일 조정을 줬을 때 매물대, 이 15분봉과 30분봉의 매물대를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고 상승이 나온다면 그 지지받는 모습과 상승의 물량을 분할로 2, 3에 담고 마지막 매물대 선을 지지받지 못하면 손절로 대응하는 방법입니다. 그게 좋은 게 뭐냐면 손절은 2, 3% 나오겠지만 익절은요 분명히 10%, 20% 이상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률이 60%만 나와도 이 기법은 충분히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되는 기법이라는 거죠. 이 그림 기법이, 이 기법이 좋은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세력들이 생각하고 있는, 세력들이 올리려고 하는 마지막 강한 거래량에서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항상 이 강한 거래량, 갑자기 바닥권에서 거래량 2, 3개월 동안 죽었다가 터지는 이 강한 거래량인데 이 거래량 봉이 장대 양봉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15% 이상 정도 되는데 장대 양봉으로 터져주되 유통물량 대비 얼만큼 터지냐가 중요한 겁니다. 엄청나게 많이 터져줘야 되는데 이 물량이 유통물량 대비 많이 터져줬을 때 이 종목이 그리고 나서 매물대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일 때 지지받는 걸 확실히 보고 우리가 종가의 매수에 담으면 바로 2, 3일 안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법이라고 보면 되고요. 제가 이 그림 기법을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만약에 제가 말했던 그 여러 가지 요소들 있지 않습니까? 5대 6대 원칙들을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다시 한번 그거를 요약해서 이 그림 기법하고 붙여가지고 다시 한번 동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장이 좋으니까 많은 이들 수익이 나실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자기의 원칙을 지키고 자기만의 그 기준을 가지고 꼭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오전장에 수익을 많이 보셨거나 수익을 보셔서 자기가 할 도리를 하셨다면 오후장에는 좀 쉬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무리한 매매보다는 원칙을 지키면서 내가 해야 될 매매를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행운주식TV의 박도사였습니다. 함께해요!